국가가 비트코인을 비축하기 시작한 시대, 우리는 왜 하락장에서 도망치면 안 되는가? 요즘 뉴스를 보다가 솔직히 좀 묘한 기분이 들었다. 한쪽에서는 미국이 정부 보유 비트코인을 아예 팔지 않는 국가 전략 비축 자산으로 묶어두기 시작했다는 뉴스가 나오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20%에서 30% 조정이 나올 때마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겁에 질려서 손절하고 도망치는 모습이 보인다. 같은 자산을 두고 국가는 전략 비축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개인은 공포의 대상으로만 바라본다. 이 간극이 나는 제일 무섭다. 뉴스 화면 속에서는 양복 입은 사람들이 회의실에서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이라고 부르며 토론하고 있는데, 휴대폰 화면 속에서는 청산당했다, 손절했다, 다시는 안 한다, 이런 글이 실시간으로 올라온다. 같은 비트코인인데 어떤 손에는 국가의 비축 자산으로, 어떤 손에는 내 인생을 망친 투기 상품으로 남는다. 차이는 자산이 아니라 시간을 바라보는 시야와 마음을 다루는 방식에서 갈린다고 나는 믿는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미국은 이미 몰수나 벌금으로 모아둔 비트코인을 Strategic Bitcoin Reserve, 그러니까 전략 비트코인 비축고라는 이름의 계정에 따로 묶어두기 시작했다. 그 안에 들어간 비트코인은 팔지 않고 국가의 목적을 위해 비축한다 라고 공식 문서에 적혀 있다. 이건 우리도 비트코인 좀 가지고 있다는 제스처가 아니라 이건 언젠가 쓸 수도 있는 전략 자산이다 라는 태도 선언에 가깝다. 국가 입장에서 비트코인은 이제 주식처럼 사고 팔며 돈 버는 수단이 아니라 금처럼 위기 때 꺼낼 수 있는 비상금 창고에 가까워지고 있다. 우리가 거래소 앱을 켰을 때 보는 건 15분봉, 1시간봉, 4시간봉, 그리고 빨간색과 파란색 캔들이지만 국가가 보는 건 5년, 10년, 20년 동안 부채, 통화가치, 지정학 리스크가 어떻게 움직일지다. 같은 비트코인을 두고 우리는 오늘 몇 프로 올랐냐를 보고 국가는 시스템이 흔들릴 때 버팀목이 될 수 있을까를 본다. 한편 미국 의회는 나라가 들고 있는 금을 전면 감사하고 수십 년간의 금 거래 내역을 공개하자는 법안을 논의하고 있다. 이미 검증된 하드머니인 금은 정말 제대로 들고 있는지 다시 확인하자는 단계로, 이제 막 전략 자산 후보가 된 비트코인은 일단 몰수분이라도 팔지 말고 모아두자는 단계로 가고 있다. 반대편에서는 브릭스 국가들이 최근 몇 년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금을 사들이고 있다. 이유는 복잡하지만 한 줄로 정리하면 이거다. 달러와 미국 국채만 믿고 가기는 불안하다. 그래서 미국은 금과 비트코인을 점검하고 비축하고 브릭스는 달러 밖의 자산, 특히 금을 쓸어 담는다. 결국 두 진영 모두 같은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이 체제는 영원 불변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단단한 것을 더 들고 가야 한다.
여기서 우리 같은 개인이 진짜로 집중해야 할 포인트는 단순하다. 미국이 몇 개를 살까가 아니라 왜 돈을 찍어낼 수 있는 사람들까지 굳이 공급이 고정된 자산을 비축하려 드는가? 돈을 찍을 수 있는 입장은 이론상 부채를 화폐 발행으로 녹일 수 있다. 그런데도 그 체제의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 금을 다시 들여다보고 비트코인은 팔지 말고 묶어두자고 한다. 이 장면은 우리 같은 개인에게 이렇게 들려야 한다. 시스템 안쪽에 있는 사람들도 지금 구조의 취약성을 알고 있다. 그래서 딱 2100만 개밖에 없는 자산을 최소한 옵션으로라도 들고 있고 싶어 한다. 이건 음모론이 아니라 그들이 실제로 취하는 행동이 이미 말해주고 있다고 나는 본다. 문제는 개인의 마음은 이 흐름과 정반대로 움직인다는 거다. 가격이 오를 때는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 가격이 떨어질 때는 이게 끝나는 거 아닌가 하는 공포가 올라온다. 하락장에서 공포 뉴스, 트윗, 영상이 쏟아지면 우리 뇌는 바로 생존 모드로 들어간다. 심장이 빨리 뛰고 손이 떨리고 머릿속에서는 이런 생각이 떠오른다. 지금이라도 도망쳐야 사는 거 아니야? 하지만 투자에서 중요한 건 지금의 감정이 아니라 시간의 시야다. 국가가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 자산으로 묶을 때 그들이 보는 건 오늘, 내일의 차트가 아니라 5년, 10년 뒤의 세계다. 우리도 똑같은 돈과 정보, 권력을 가진 건 아니지만 한 가지 질문은 똑같이 던질 수 있다. 나는 지금의 흔들림을 그냥 하락장이 아니라 긴 상승 사이클 속의 조정일 수도 있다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나? 이 조정이 6개월일지, 1년일지, 2년일지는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한 가지는 상상해 볼 수 있다. 오늘의 공포 때문에 무서워서 던지고 도망간 뒤 5년, 10년 뒤에 오늘 이 가격을 다시 보게 되었을 때의 나는 과연 어떤 표정을 하고 있을까? 솔직히 말해서 나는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없다. 아마 이렇게 말하게 될 것 같다. 그때 왜 그렇게 공포에 휩쓸렸을까? 왜 그때의 감정을 10년 뒤에 나보다 더 믿었을까? 만약 그래도 지금 가격은 10년 뒤에 나에게 완전히 말도 안 되는 가격은 아닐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든다면 그때부터는 시장 뉴스보다 나만의 원칙과 시간의 시야를 조금 더 믿어볼 필요가 있다고 나는 생각한다. 이 말이 무조건 비트코인에 몰빵해라, 지금이 바닥이다 라는 뜻은 절대 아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정리하려 한다. 내가 감당 가능한 범위 안에서 5년, 10년 동안 건드리지 않을 수 있는 힘 있는 돈으로만 하락장일수록 조금 더 차분하게 모아가는 연습을 한다. 그리고 가격이 빠질 때마다 나 자신에게 다시 묻는다. 왜 나는 이렇게 겁이 날까? 왜 나는 자꾸 무리와 반대로 못 움직일까?
국가의 움직임을 보면은 세상은 분명히 새로운 W의 후보로 비트코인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기 시작했다. 금은 여전히 중요하고 그 금을 어떻게 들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까보자고 하고 비트코인은 몰수분이라도 팔지 말고 전략 비축 자산으로 묶어두자고 한다. 이 두 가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준다. 부채와 통화, 인플레이션의 시대에 세상은 다시 단단한 것들을 찾고 있다. 우리는 국가가 아니다. 우리는 돈을 찍을 수도 없고 전략 비축고를 만들 수도 없다. 국가들은 부채, 통화 가치, 지정학 리스크를 고려해서 조용히 금을 다시 들여다보고 비트코인을 따로 묶어두면서 다음 변화를 대비할 수 있다. 하지만 개인은 다르다. 우리는 시스템의 중심에 있지 않고 충격이 오면 가장 먼저 흔들리는 사람들이고 경제적 충격이 오면 보호받기보다 그 충격을 그대로 맞아야 하는 위치에 있다. 그래서 개인은 국가보다 먼저 더 빨리 대비해야 한다라고 나는 생각한다. 국가가 어떤 변화를 공식화할 때쯤이면 이미 그 흐름은 오래전에 시작된 것이고 모두가 알게 되었을 때 움직이면 대부분 가장 늦은 타이밍이 된다. 특히 실물 금이나 비트코인처럼 공급이 정해져 있는 경화 자산은 앞서 준비한 사람과 뒤늦게 움직인 사람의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 그리고 개인 입장에서 보면은 경화 자산 안에서도 금과 비트코인은 성격 차이가 분명하다. 금은 물리적이지만 이동성이 낮고 국가 단위의 통제에서 자유롭지 않다. 금리가 오르면 금의 기회 비용이 커지는 단점도 있다. 비트코인은 소유 이동 보관이 개인 단위에서 가능하고 공급량이 영구적으로 고정되어 있다는 점에서 구조적 희소성이 더 강하게 설계되어 있다. 금은 오랜 역사를 가진 안전장치라면은 비트코인은 디지털 시대에 맞게 만들어진 개인 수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경화라는 차이가 있다. 그렇다고 둘 중 하나가 절대적으로 더 뛰어나다는 뜻은 아니다. 다만 개인 입장에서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직접 소유하고 위기에서도 옮길 수 있는 자산이 의미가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 그래서 이런 자산은 사람들이 확신하기 전에 차분히 이해하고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는 쪽이 유리하다고 생각한다. 비트코인의 진짜 가치는 단순히 가격이 오를 수 있다가 아니라 변동성 속에서도 자산의 성격 자체가 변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국가보다 개인이 먼저 이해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그 특성을 제대로 활용하기 어렵다는 데 있다고 생각한다. 국가가 비축고를 만드는 속도를 개인이 따라갈 수는 없다. 그러니까 개인은 더 단순한 방식으로, 더 현실적인 방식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 공부하고 시간을 길게 두고 감당 가능한 범위 안에서, 그리고 공포의 순간마다 내 원칙을 다시 떠올리는 것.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부이지만 동시에 우리 자신을 흔들림 속에서 지키는 현실적인 방법이기도 하다고 나는 느낀다. 10년 뒤 지금 이 가격을 다시 보면서 그때 왜 그렇게 겁을 먹었을까 하고 웃을지, 그때 도망친 걸 아직도 후회한다고 할지는 결국 지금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리고 나는 다음 세대에게 나는 무엇을 남기고 싶은가? 이 질문을 조금 더 크게 붙들어 보려 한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느리지만 단단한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아빠의 투자 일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 채널은 아빠의 투자 일기를 공유합니다.